이야.
며칠 동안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요즘에 너무 쭈꾸미가 먹고 싶었어요. 매운 게 땡기나 봐요. 그래가지고 친구 김동완이랑 우리 띵뚜리랑 만나가지고 여기 나정순 할매 쭈꾸미 파주 맛집 여기 <laughs> 저기 김동완 봐 <laughs> 먹으러 왔어요. 오늘도 또 먹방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Let's go. <laughs> 철저하게 지금 역할 분배를 하고 있는
제가 야채를 네, 여기는 천사채. <laughs>
<laughs> 꼼꼼한 김동완. 아, 얘랑 커플 조끼야. 나 입고 조끼 있거든. 아,
아, 이거 어머, 어쩜 이렇게 패션을 아시는 분을 만났네.
진짜. 아니야. 나 동생이 줘서 그냥 억지로 갖고 있는 거야. 아, 짜증나. 저 물을 따르는 정띵뚜리.
나 이거 맛있어.
그거 맛있어. 그거 꼭 담아야 돼. 그래, 양쪽으로 갖고 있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아, 그럴까?
응. 나도 담을게.
쭈꾸미는 천사채 아이교.
마십니다. 마십니다. 맞고요.
내가 두 개 다.
예. 반찬을 막 푸고 있는데 아직 여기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한 5시 반쯤 됐거든요. 그랬더니 쭈꾸미가 이미 나와가지고 끓고 있었어, 우리 자리에서. 미역, 냉국. 캬, 맛있겠다. 지글지글. 대박이다. 쭈꾸미 완전 통통하다, 그지? 약간 통통해야 이 씹는 맛이 좋아. 아니, 저렇게 인플루언서인데 제가 좀 나름 SNS에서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 무음이야. 나 저 무음인 줄 몰랐네. 열나 웃겨. 근데 보고 있으니까. <laughs> 쟤 웃기지, 띠뚜라. <laughs> 아, 저 무음인 줄 몰랐네. 나는 그냥 오디오를 분리해서 없애는 줄 알았어. 그냥 저 먹방을 벌써 찍고 있어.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아까 하나 잘 익은 거 작은 거.
아니, 이 새끼 뱃속에 회충 생기는 거 아니겠지? <laughs> 친구야, 벌써 죽으면 안 된다. 아우, 좋았어. 먹어보자, 우리도.
작은 거 하나 잘 익은 거 하나 줬어.
역시 또 이렇게 매운 거 먹을 때는 폭탄 계란찜이 꽃이야. 맞지? 자, 먹어봐.
입 안 됐습니다.
응.
입천장 다 나가는 거 아니야?
와, 폭탄!
아, 가만 안 둬. 저희 친구들은 이렇게 항상 위협 속에 살고 있지만 30년을 변하지 않고 저지랄을 하고 <laughs>
이 지랄하고 있어요. 폭탄이라 폭탄을 투하했는데
나의 위협과 협박 따위는 아무 그거시기가 안 돼요, 쟤들한테.
이걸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
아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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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는 하지 마.
내 입천장은 소중하니까 나중에 먹을게.
딱히 소중하진 않은데. <laughs> 영 껄끄러운 상황이 생길까봐 그래요. 어? 네. 맛이가 있습니다. 쌈은 아주. 그래, 이래. 깻잎에다가. 너 근데 쌈으로 빼먹었어. 쌈 완전 그거야. 아, 멀어서? 아, 그러네. 앞으로 당겨줘. 사과하는 거야? 오빠 생일.
무쌈에 먹으렴. 이걸 먹으면 맛있단다.
이제 와서 친절한 척하는 김동완 씨.
정말 착한 이런 선배가 있을까요?
꺼버려, 지랄하지 마. 내 동생이 언니를 잘못 만나가지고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밥을 먹으면서 나만 보는 느낌으로 언니 친구가 혼자 지랄하는 모습을 <laughs> 바로 정면에서 이렇게 목격하면서 마주보면서 먹어야 돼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난 정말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지금 이 영상으로 다 설명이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laughs> 정말, 정말 안 가지고 싶은 모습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 아우, 지겨워. <laughs> 한 판 더! <laughs> 지도 찍고 있습니다. 지도 저렇게 열정을 다해 온몸을 쓰면서. 아니, 왜 춤을 춰? 영상을 찍으면 되는데? 왜 저래? 요즘 다 했어? 아, 마이크? 어디다 아, 소리 안 들어올까 봐?
이게 더 잘 들어가니까.
아, 이건 잡히냐, 그러면? 소리 잘 들어오던데.
확실히 잘 들어와.
아, 그래?
어.
너 이거 또 테무에서 샀지?
아니? 이거는 나 이거 다른 건데?
야, 적토마의 해에 우리 모두 복 많이 받을 거예요.
우리 달려보자.
자, 새해 복 많이 받자.
가자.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안 떼가지고 어딘 따뜻하고 어딘 차갑고 막 이래.
아니, 나는 집을 항상 18도로 맞춰놔서.
집을 겨울에 18도로 맞춰놓으면
그리고 추울 때 20도. 보통 18도로 맞춰놓는데?
난 진짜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얘가 아니 무슨 안 춥대.
이렇게 입고 있어.
자기는 또 추위를 안 탄대.
안 추워.
내가 볼 때는 맨날 밖에 추우면 오돌오돌 떨어.
손 빨개 봐.
심지어 지하철을 타면 또 겨울에도 상모를 돌려.
너무 따뜻해.
뭐야? 얘 뭐죠?
너무 따뜻해. 나 정혁이가 유일하게 화 안 냈는데 나 유일하게 한 번 나한테 화냈대. 자꾸 자기한테 이렇게 기댔는데 기대게 해줬는데 자꾸 내 옆 사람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그렇게 기댄대.
응. 그러니까 깨어있는 정혁이가 미안한 거지, 너 때문에.
그니까 나는 모르지 뭐.
그래서 정혁이는 착하잖아, 애가. 그러니까 너한테 욕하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나였어 봐.
그 옆 사람이 안 쳤나 봐.
이제 여기서 빰 때리면서 깨워가지고 막 <laughs> 일어나 이 새끼야, 내가 이쪽 기대라고 하면서 <laughs> 그랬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나 기대도 잔 적이 많아가지고 정말 고마워요 그동안.
사람들한테 인사해.
정말 그동안 미안했고 고마워요. 앞으로도 부탁해요.
생판 모르는 타인들한테. 나쁜 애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해주세요. 단지 집에 에어컨이나 보일러를 안 대요.
그래도 안 쳤나 봐요. 요새는 기대면은 팍 이러는데 어깨로 못 기대.
어? 응.
이러면은 딱 되는 순간 탁 이렇게 치잖아.
어.
근데 그거 내가 그걸 무시하고 잤나.
아니 근데 이제 여자들일 경우, 이제 그런 사람 남자일 경우 약간 불순한 의도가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응, 응.
그래서 약간 좀 겁이 나는 거야. 세상이 그렇잖아. 근데 너는 그렇게는 안 보이긴 하지만. 그리고 왜냐면 싸워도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막 그러니까. <laughs> 많이 피곤한가 보다. 그리고 얘가 하도 돌아다니니까 항상 보면 내가 지하철역에서 가끔 만나는데 퀭해. 그 지가 힘들어 보여. 사실 힘들어. 그리고 왜냐면 지가 힘드니까 나한테 무슨 에너지 음료를 사줘. 만나자마자. 너도 힘들어 보인다. 너 하나 먹어. 그러더니 에너지 음료를 사줘.
난 괜찮아. 너 먹어.
레드불 쏜다 무슨 거 있잖아.
너 때문에 산 거야.
레드불, 아, 몬스터?
아니야, 아니야. 지 눈이 거의 눈알이 이 눈꺼풀 밖에 나와 있을 정도로.
여기 검해가지고 다크서클 검해가지고. 아, 진짜 난 괜찮아. 너 때문에 산 거야. 너 마셔야 될 것 같아.
그러면서 뭐 사줘. 그러니까 상무를 돌리면서 쾌적한 온도에.
그리고 깼잖아. 아, 너무 시원하다.
그러니까 뭐 얘가 뭐 그렇게 딱히 위해를 가할 것 같이 안 생겼잖아. 그리고 싸우면 이길 것 같잖아, 지가 안에서는.
음.
냅두겠지, 그냥. 성별을 넘어서서 냅두겠지.
앞으로도 정말 부탁해요.
뭐 이 사람 많이 힘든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나 보지. 네, 얼굴을 혹시 좀 보시면은 얘가 좀 그러더라도 위해를 가하지 않아요. 아주 여리여리하고 제가 30년 넘게 봐온 이 경험자로서 친구로서
아, 진짜 해치지 않아.
너무 고마운 사람들 많아가지고.
폭력적인 면이 1도 없는 아이고 보증합니다.
내가 진짜 버스 타면서 내가 한 번은 진짜 애들이 그런 거야. 버스 타면 내가 막차를 자꾸 놓치니까 차라리 탈 때 종착지를 얘기하라고. 그래갖고 나 그냥 나 술 먹고 그냥 타면서 그랬거든.
옆에 사람한테?
아, 너무 쓰던데 이러면서 탔어 버스. 그 신발까지 벗고 내가 잤나 봐.
개새끼야 진짜. 응?
옆 사람은 저 기사님을 다 깨주고 막 여기 여기 야당역 야당역 다 깨주고 막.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했던 게 되게 나 때문에 짜증났을 텐데 막 기다려야 되고 막 나 신발도 신기고 막 모든 사람들이 걱정해 막 쟤 무사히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막 <laughs> 눈빛이 저 새끼 무사히 들어가야 되는데 다 이렇게 막.
음. 아직 세상은 따뜻하구나.
근데 얘가 만약에 얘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느낌 때문에 더 그럴 수 있어.
맞아.
얘 막 우락부락하고 막 되게 막 험하게 생기고 막 그랬어 봐.
안 끼워준다?
어.
무서워서 옆에도 안 가지.
아니 말을 안 걸지. 그리고 막 자는데 어깨 기대봐. 신고하지. 신고.
이럴 거.
어. 아, 소리도 못 내지. 신고하지 그냥 조용히. 아니 그건 뭐 우락부락하고 험하게 생긴 사람들 비하하는 거 아니고 그냥 얘가 가진 그게 다 얘한테는 그게 좋은 점일 수도 있죠.
아우라가
그때 버스 기사님이랑 옆자리에 너무 고마워요.
신발도 벗고 잤대잖아.
연병하네. <laughs>
옆에서 신겨줬어. 옆에서 나 야당역이라고 깨주고 신겨줬어.
아.
뒤에 모든 그 승객들이 그런.
아니 근데 그분은 원래 좋으신 분이다. 왜냐면 그냥 자식같이 보셨나 보다. 그래서 술 취해가지고 힘든 그거 하니까 신발 신겨주시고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하신 거다. 근데 아버지여도 그분 자식들한테 좋은 아버지인가 보다.
응.
어디서 술 처먹고 돌아다니니 정신병자 짓을 하냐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분이 가진 결이 그렇게 원래 고우신 분인가 보다.
근데 그렇게 <clears throat> 잘 느껴져 기분이. 아, 저 사람 되게 집에 잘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걱정이 느껴져. 근데
너 지금 마이크 있지?
나 집에 1시간 만에 들어왔어. 근데 눈 와가지고 온 세상이 하얀 거야. 내가 야당역에서 가가지고 하얘.
근데 너 죽을 팔자는 아닌 거야. 주변에 인덕이 있어. <laughs> 저 새끼 길바닥에서.
<laughs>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 거야.
아, 객사 여러 번 할 뻔했는데 여러분이 구해주셨네. 저도 수호천사가 많네. 너나 성훈이나 진짜 수호천사가 많아. 아니 이 새끼들은 전생에 뭔 덕을 싼 거야.
다 똑같더라고 길거리가. 어딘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 그렇게 잘하고 사는 것 같지가 않은데 애들이 이렇게 안 죽고 살아나.
아, 그 한국의 폭설 온 날 그날 얘기하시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꼭 쏠아가지고 막 다 똑같아가지고 다 하얘가지고 나 술 기운에 계속 아 도대체 어디야 하고 다시 아 나한테 야당역 가야지 야당역 갔다가 다시 갔는데 또 다 하얘. 아 여기가 아닌가. <laughs> 한 시간 헤맸어.
거짓말하지 마. 잠깐, 잠깐, 이거 마이크를 안 켰네.
지금 동환아, 갑자기 너 진짜 신년부터 거짓말이 늘었어. 무슨 하나야 볶음밥이.
나 많이 안 먹어.
아, 나 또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영상 차마 찍고 있어 못하겠다. 이거 나 손버릇 고약한 거 그거 하고 싶은데. 한번 바뀌어서 해야 되겠네. 진짜 이거.
겨우 두 개? <laughs> 두 개?
<laughs> 두 개 먹자.
좋아, 좋아.
알볶음밥 먹자. 알볶음밥. 찌개는 안 주나? 여기 눌러봐. 나 천사채를 평소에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이 쭈꾸미 먹을 때 너무 제일 좋아. 너무 맛있어. 이 소리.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거를 사. 후면에 이렇게 모니터.
아, 모니터 따로 있어?
여기에 모니터가 있어. 그럼 이렇게 해서 내가 보면서 하지.
아, 어디에 팔아?
인터넷에.
쿠팡에도 다 있어.
후면 모니터 이렇게 하면 나와? 나 쿠팡 탈팡했어.
그냥 태블릿 사면 돼.
아, 그래? 나 그거 청문회 보다가 빡쳐. 아, 청문회 보기 전에 탈팡했구나. 탈팡하고 기사 보다가 빡쳐가지고. 어디서 외국 기업이 감히 아무리 조그만 나라라도 우리나라를 국가를 기업이 위협을 하고.
이걸 위협했어? 안 봤어, 나는.
우습게 여겨, 우습게 여겨. 내가 얼마나 쿠팡을, 난 쿠팡 매니아야. 난 쿠팡이 내 인생, <laughs> 나의 그 경제, 그 소비 생활의 8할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나는 쿠팡 매니아거든?
더 이상.
먹는 거, 뭐 쓰는 거 대부분 쿠팡, 너 알잖아. 쿠팡이 굉장히 편리하긴 했었어. 근데 쿠팡의 여러 가지 문제들도 알면서도 살짝 그냥 눈 감고 넘어간 것들이 많아, 내가. 왜냐면 내 생활의 편리가 먼저였었던 거야, 난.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경계를 넘어선 거지. 그래서 이 윤리에 대해서 내가 조금 고민을 하면서 이주일한테도 얘기를 했어. 왜냐면 이주일은 벌써 탈팡을 내가 하기 전에 했더라고.
와우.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내가 이주일한테 어떻게 생각해?
빠르네.
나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랬더니 뭐 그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알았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그런 모든 것들이 신념이라는 건 개인의 어떤 편리나 진짜 우습지만 그런 걸 이기지 못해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뭐 신념을 굳이 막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약간 내가 어떤 영향력이 있거나 그런 개인은 아니지만 그거를 줄 수 있는데 일조는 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으로. 그리고 나 좀 그런 게 미운 거야. 내가 그렇게 나도 쿠팡에 얼마나 그 열렬한 팬이었냐. 근데 그렇게 못된 짓을 할 수 있어. 남의 나라에서.
지네 유리할 때는 지네는 미국 기업이, 지네 불리하면 미국 기업이다 이러고. 네, 집 앞에 메가에 <laughs> 자, 예쁘게 음료를
감사합니다.
두 개 다 코코넛.
배달해주는 김동완 씨.
네.
이 추운데 또 겨울엔 역시 찬 거야. 여름엔 따뜻한 거. <laughs>
이열치열.
이안 치안.
이열치열.
어머, 아 무슨 미스코리아 선발대도 아니고 무릎 인사를 하고 지랄이요. <laughs>
세계 평화와 인류 화합입니다. 제 소원은요, 세계 평화와 인류 화합, 에이즈 퇴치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꺼버려. 못 들은 걸로 하세요. 김동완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원래 사람 끌어모이는 재주가 있는데 내가 오늘 너를 못 이겼어.
저렇게 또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숨쉬듯 한다. 아니 세상에 어떻게 여기 사람이 있었거든요 분명히. 진짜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봐봐요. 김동완이 오자마자 이렇게 사람이 텅텅 비었어요. 전세된 거야 뭐야? 아니 우리 모델 우리 흥민이 오빠 섭섭하겠네. 저 왜 저래? 야 더럽히지 마. 나를 국뽕에 차오르게 하는 인물이야. 당장 꺼지지 못해? <laughs>
해가지고 3,100
우리의 최연수 배우가 합류를 해가지고 신년맞이 한잔 하러 왔습니다.
8만 원 좀 안 되지. 할맛 난다, 할맛 난다. 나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했으면 한 20만 원 돈 나오잖아,
내가 깔끔하게
또 새해
거의.
각을 맞춰.
또 복 많이 받자고.
왜냐면 술만 아티 해도 8만 원? 맞아, 이것만 해도 8만 원.
모았다 뺄 거야, 이렇게 할 거야.
그냥 뭐 영상이니까 자연스럽게.
그래도 우리도 확실하지.
넌 좀 너 틱톡 인스타 그거 아니야.
찍어본 사람은 다 알지.
자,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자 제발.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았어. 쟨 특별히 좀 찍어주지. 아, 그 뒤에 사람이 너무 많아. 모자이크 이렇게 최연수 배우 술을 이렇게 물 마시듯이 합니다. <laughs> 연기 잘한다. 저렇게 따뜻한 물을 소주처럼 이렇게. <laughs> 진정한 연기다. 연기가 물이 올랐어.
연기해야 되는데, 씨. 연기해야 되는데.
배경.
아, 나 지금 앞선 가서.
뒤에 안 나오지, 배경.
아니 나오는데? 해봐 해봐 해봐.
아, 이거 말고 혼자.
겨울엔 얼큰 오뎅탕이지요. 자, 여기는 김치전. 겨울엔 김치전이지요.